네, 안녕하세요. 우리의 캠핑입니다. 오늘은 캠핑 매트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. 제가 가지고 있는 거 다 꺼내왔는데 보면 한 다섯 개 정도? 제가 구매했던 순서들, 왜 이렇게 여러 개를 구매했는지 그 경험담과 그리고 제 경험을 토대로 구매하실 때 어떤 걸 체크를 하셔야 되는지 제가 간략하게 요약해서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제일 처음으로 구매한 매트는 고투 매트 구매했어요. 검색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. 가성비와 인기를 제가 중점으로 해서 구매를 했어요. 좀 편하고 잘 쓰다가 부피가 좀 생각보다 큰 거예요. 이게 좀 얇거든요. 얇은 편이어서 더 편한 게 없을까, 캠핑에서 잠자리가 중요하니까. 그래서 구매를 한 게 몬테라 이겁니다. 근데 수납성은 완전 잘못됐어요. 보면 엄청 크죠. 근데 이것도 캠핑용품점 갔을 때 한번 누워보고 깜짝 놀랐어요. 아니 일반 침대 매트리스급의 쿠션감과 어우, 잠자리가 생각보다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걸 구매를 해서 잘 쓰고 잘 들고 다니다가 아, 이 부피가 너무 큰 거예요. 그리고 에어백이고 넣기가 너무 귀찮아서 좀 슬림한 거 가자, 가격을 좀 더 주더라도 슬림한 거 가자 해서 온 게 이거 스패로우 그랜드 매트입니다. 크기감은 펼쳐놓으면 거의 비슷한데 부피가 상당히 예, 줄어드는 게 있죠. 그러다 이걸 또 들고 다니다가 갑자기 솔캠 갔을 때 더 수납형 좋은 걸 찾자, 더 편한 걸 찾다 산 게 바로 이겁니다. 엑스패드 딥슬립 칠 점 오 이걸 샀거든요. 이건 공기 넣기도 편하고 펌프 없어도 넣기도 편하고 빼기도 편하고 그리고 가볍고 컴팩트해요. 다른 제품에 비해서. 단점이 따로 존재합니다. 그건 제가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게요. 그러다가 백패킹은 하지도 않지만 백패킹 할 때 쓰는 매트를 샀어요. 이거 산 이유는 이거보다 더 작고 더 가벼운 거. 그래서 가끔 진짜 귀찮을 때 솔캠 갈 때 쓰거나 아니면 캠크닉 갈 때 씁니다. 예, 캠크닉 갈 때 텐트 치고, 아니 캠크닉 가는데 이런 거 들고 다닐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하나 딱 펼쳐놓으면 딱 적당하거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바람 빼기도 편하고 접기도 편하고 넣기도 편하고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. 일단 제가 오늘 가져온 매트가 다섯 개인데 이 다섯 개 중에서 한 가지라도 구매를 고려를 하신다면 먼저 한번 수납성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위쪽부터 얘기를 하면 얘는 스패로우 그랜드 오십이고, 오십이에요. 오십이고 얘는 몬테라 라지고 얘는 고투 자충매트 더블입니다. 얘는 스패로우 딥슬립인데 일 인용이에요. 얘는 백패킹용 니모. 두께나 크기에 따라서 수납형이 엄청 커지는데 수납형이 안 좋을수록 좀 더 푹신할 수도 있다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이 몬테라 같은 경우에 많이 안 쓰시는데 이거 한번 매장에서 누워보시면 엄청 편합니다. 물론 그 누웠을 때 느낌은 뭐 사람마다 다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그건 제가 뒤에서 따로 설명을 해드릴게요.
네, 먼저 제품을 구, 구매하실 때 참고하셔야 될 게 공기를 주입하고 뺄 때 어떻게 해야 되나, 그걸 많이 또 고려를 하셔야 돼요. 이게 말이 자충 매트라고 하지만 밸브만 열어놓는다고 해서 다 자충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매트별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, 몬테라 같은 경우에는 공기 들어가고 나가는 게 두 개입니다. 입출구가 두 개인데 두 개를 이제 그 swivel로, 밸브를 swivel로 돌려서 빼는 쪽으로 쓸 수도 있고 넣는 쪽으로 쓸 수 있어요. 스패로우도 마찬가지입니다. 편하고 빨리 할 수 있죠. 그리고 엑스패드 딥슬립 같은 경우에는 더블 사이즈가 아니라서 정확하지는 않은데, 제가 쓰고 있는 건 이것도 구멍이 두 개지만 빼는 거 전용 하나, 넣는 거 전용 하나입니다. 그리고 고투 자충 매트는 입출구가 두 개인데 한 구멍마다 이제 빼고 넣고 할 수 있는 캡이 두 개예요. 그래서 첫 번째 캡을 빼면 넣는 거, 두 번째 캡까지 다 빼버리면 빼는 거, 그래서 입출구가 두 개씩 있거든요. 니모 같은 경우에는 하나입니다. 얘, 얘도 마찬가지로 그 캡 형식이에요. 그래서 캡을 하나만 빼면 넣는 거고, 두 개 다 빼면 공기를 빼는 형태로 이제 쓸 수가 있죠. 자충 매트에서 제일 중요한 이제 그 텐션감, 그 누웠을 때 느낌, 이제 그게 사실 제일 중요하잖아요. 자충 매트 이런 종류들이 중고 거래가 많아요. 많은 이유가 맞을 것 같아서 샀는데 몇 번 자보니까 불편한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걸 좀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이 텐션감에 영향을 주는 게 두 가지거든요. 두께를 결정짓는 요소가 안에 폼재가 얼마나 들어있냐, 그리고 이제 공기가 얼마나 많이 들어가느냐, 그 차이인 것 같아요. 몬테라 같은 경우에는 그 공기도 많이 들어가지만 폼재도 상당히 두껍습니다. 매트의 전체 두께가 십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상당히 두껍고, 바람을 좀 적게 넣으면 푹신하게 쓸 수 있고 좀 타이트하게 넣으면 좀 약간 하드하게 쓸 수 있거든요. 스패로우 같은 경우에는 그랜드 오십 같은 경우에는 딱 중간인 것 같아요. 푹신함과 하드함의 딱 중간. 그리고 스패로우에서 그 어메니티라고 또 하드한 모델이 있죠. 스패로우는 다 모델도 있기 때문에. 그리고 딥슬립 같은 경우에는 폼재가 좀 적게 들어있는 느낌을 받았어요. 그리고 대신 공기가 많이 들어가서 수납성은 좋지만 누웠을 때 좀 꿀렁꿀렁거림이 있죠. 꿀렁거림이 좀 많은 느낌을 받고, 이 고투 같은 경우에는 자충재하고 공기하고 반반 들어가 있는 느낌? 그래서 얇지만 생각보다 눕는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. 근데 침대처럼 그런 푹신한 느낌은 없죠. 공기 이 두께, 아무래도 두께 때문에. 그리고 니모 같은 경우에는 백패킹용이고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셔서 저도 그냥 어차피 저는 백패킹이 아니라 캠크닉 갈 때라든지 솔캠 갈 때 간편하게 갈 때 쓰는 거여서 이 매트에 대해서는 제가 백패킹 매트에서 제가 자세히는 얘기 못 드릴 것 같아요. 저도 백패킹 쪽은 잘 모르기 때문에. 잠자리 느낌이 푹신함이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, 기준이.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리는 건 오프라인 매장에 가셔서 유명한 제품들 있죠. 뭐 스패로우라든지 딥슬립, 엑스패드 같은 이런 제품군들에서 한번 꼭 한번 누워보시고 감을 보신 다음에 기준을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난 이 스패로우 오십 매트가 좀 너무 많이 부드럽다라고 생각한다, 소프트하다고 생각한다. 그러니까 자기의 기준, 한 제품에 대해서 기준을 잡으신 다음에 카페라든지 블로그라든지 이제 그 매트 비교하는 뭐 많은 글들이 있을 텐데, 뭐 뭐보다는 얘가 더 푹신하다, 뭐보다는 뭐 얘가 더 하드하다 비교하셔서 이제 자기의 기준에 맞춰서 이제 구매하시는 걸 꼭 추천드려요. 이게 뭐 제가 느낌이 어떻다 뭐렇다 뭐 말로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얘기를 드릴 수 없겠지만 다시 얘기 드리면 기준점을 하나 잡자. 한번 꼭 매장 가서 보시고 기준점을 잡으신 다음에 온라인에서 비교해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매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얘기해드렸듯이 중고거래가 활발하거든요. 한 번 쓴 거 뭐 이삼만 원 감가해서 파시고 그런 분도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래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고려하셔야 될 게 사이즈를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. 말에선 더블이라고 하지만 이게 제가 알기로는 캠핑에서의 그 잠자리 일 인이 폭이 육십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근데 누워보시면 알겠지만 육십이면 진짜 딱 누워있는 겁니다. 육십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캠핑에서 더블이라고 얘기하는 건 사실 일 점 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내 텐트, 이너 텐트 안에서 들어갈 사이즈와 그리고 내가 캠핑하는 스타일에 있어서 인원수를 고려를 하셔서 예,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사 인이면 보통 이거 네 개 더블 두 개 들고 다니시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와이프하고 애는 더블에서 자고 저는 이거 그 싱글 하나 들고 다니거든요. 예, 그렇게 하니까 전 맞거든요. 그래서 꼭 구매하실 때 사이즈를 잘 확인하시고 예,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. 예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 이거 무조건 필구라고 생각을 하는데 난로에 기름통이 없으면 안 되듯이 매트에는 이 펌프가 꼭 있어야 돼요. 매트 없이 바람도 뺄 수 있어요. 대신 하지만 너무 힘들거든요. 뺄 땐 더 힘들거든요. 온몸으로 눌러서 바람을 빼야 되기 때문에 특히 조금 더운 날 캠핑 가면 매트 할 때 진짜 육수를 한 육수를 뽑거든요. 그래서 꼭 구매를 하셔야 된다고 저는 강추를 드리는 게 캠핑 펌프입니다. 캠핑 펌프가 뭐 유선이 있고 뭐 이런 무선형 조그만 게 있고 한데 저는 이거 무조건 추천드려요. 스패로우 유선 전기를 쓰실 수 있는 상황이라면 이게 있고 없고는 캠핑의 질이 달라집니다. 캠핑의 그 시작과 엔딩을 그 편안하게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. 잠자리에 많이 신경을 쓰시고 피칭하고 그 철수하실 때 좀 번거로움을 많이 느끼시면 이거 꼭 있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 유선으로 쓰는데 삼백오십 와트짜리 옐로우 펌프거든요. 워낙 많이 쓰시기 때문에 아시는 분 많을 거예요. 자기가 살려는 매트와 이 앞에 어댑터 이 크기가 다 다르고 밸브 모양이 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좀 검색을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, 여기 있는 제품은 다 이걸로 됩니다. 어댑터가 좀 사이즈가 좀 작고 크더라도 이렇게 대면 바람이 워낙 세게 나가기 때문에 세게 빨아들이고, 그렇기 때문에 다 여기 있는 매트는 다 이걸로 제가 쓰고 있고, 그리고 이게 전기가 좀 안 되거나 좀 간편하게 가고 싶다 그러면 전 이거 쓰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아이로 두껍거나 이런 큰 더블 매트들을 하려면 한 세월 걸립니다. 그래서 이런 건 보조로 쓰거나 아니면 백패킹용이라든지 뭐 피크닉 갈 때라든지 뭐 이렇게 얇은 거 할 때 이런 걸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. 매트하고 그 펌프하고 조합도 좀 잘 생각을 하셔서 네, 구매하시는 걸 저는 강력 추천드립니다. 무조건 있어야 돼요. 이거 없으면 싸웁니다, 와이프랑. 네. 오늘은 그 캠핑 매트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수납성, 뭐 누웠을 때 느낌, 편의성 그런 걸 다 고려를 하셔야 되는데, 만약에 정말 어렵다, 정말 모르겠다 그러면 저는 제일 인기 있는 한 종류를 추천을 드려요. 그냥 스패로우 사세요. 예, 왜냐면 써보고 나한테 안 맞았을 때에 팔기도 쉽고 워낙 인기도 많고, 스패로우를 일단 기준점을 하나 사셔서 잡으시고, 이거보다 뭐 좀 라이트한 걸로 가고 싶다 그러면 라이트한 걸 찾아보시고, 이거보다 더 푹신하고 더 좋은 걸 찾고 싶다 그러면 이제 다른 걸 찾아보시는 추천드리고, 근데 가격대가 이십만 원이 넘거든요. 부담스럽다, 난 굳이 잠자리가 좀 그렇게 막 너무 막 호텔급은 필요는 없다 싶으면 그냥 무난한 고투 사세요. 가격도 적당하고 거래도 잘 되고 또 오래된 제품인 만큼 팔기도 하시고 사시기도 하시거든요. 네. 이 둘 중에서 고민을 해보시고 기준점을 잡으시고 이제 찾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잠자리가 편해야 캠핑의 그 질이 좋아지기 때문에 매트에 한 스패로가 한 이십만 원 정도 하지만 이십만 원 정도 전 투자할 만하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캠핑 매트가 또 좋은 게 하나 뭐냐면 집에 손님이 오시잖아요. 손님이 오시면 이거 깔아드리고 이거 얇은 거 뭐 이렇게 깔아드리면 엄청 푹신하세요. 토퍼 같은 거에 또 부피도 크고 보관하기도 까다롭잖아요. 근데 얘 필요할 때 에어놓고 에어 빼고, 그리고 캠핑 갈 때도 쓰고, 뭐 집에 손님 오시거나 뭐 친구 와서 자고 가야 될 때 뭐 이거 바람 넣어주고 위에 뭐 이부자리 이제 세팅하면 되기 때문에 이게 또 꿀팁입니다. 다용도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십만 원대가 좀 부담스럽다고 생각을 해도 전 투자할 만하다 좀 생각을 해요. 그런 또 다용도성이 있기 때문에. 더 좋은 매트, 더 다양한 매트 비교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매트를 더 구매를 해서 써보고 이 탄 영상을 찾아볼 수 있길 저도 희망하고 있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